이게 선크림을 입술까지도 발라야 된다고 느낀 게, 여기 보면은 여기 입술이 점이 있거든요. 이것도 선크림을 안 발라서 주근깨처럼 기미처럼 생긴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지금이 여덟 시 십칠 분이고 오늘은 호수공원 오 킬로미터를 가볍게 뛰고 들어갈 거예요. 저는 무릎이 좀 약한 편이라서 준비 운동을 꼭 해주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귀엽다. 오랜만에 뛰니까 확실히 체력이 줄은 것 같아요. <coughs> 페이스 줄었다고 실망하지 말고 다시 꾸준히 채우면 됩니다. <clears throat> 러닝하고는 아, 저. 음. 진짜 이제 조금만 뛰어도 땀이 폭발하는 날씨가 됐어요. 아, 땀 봐. 공복에 뛰니까 너무 당이 떨어져서 버터바 하나 샀는데 이거 삼백삼십 칼로리나 돼서 절반만 먹고 나머지는 오후에 간식으로 먹을까 또 생각 중입니다. 아, 그리고 뛰니까 이게 계속 현장에만 있다가 운동도 못하고 진짜 간만에 주말 쉬면서 이렇게 뛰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날씨까지 좋아서 진짜 힐링이 되네요.
제가 공간 디자이너라 이게 사무실로 가는 날이 있고 현장으로 가는 날도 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사무실로 가는 날이라서 엄청 여유로워요. 그리고 이제 현장 일은 끝났고 여유도 생겼으니까 운동하면서 다시 제 루틴 찾으려고 합니다. 이사갈 집을 보러 갑니다. 음, 드디어 제가 첫 집을 장만을 했는데요. 오늘 그 사전점검 날이라서 현장에 왔거든요. 너무 기대됩니다. 첫 집이라. 오, 골프 연습장. 네, 여기서 연습해야겠다.
자, 서아 먼저 들어가 봐. 제일 젊은 서아 먼저.
애들 벌써 신났고요. 음. 뷰가 엄청 좋아요. 여기다가 사이클 놓고 운동하면 진짜 좋겠다. 음.
출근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제가 빵순이라 다이어트를 이렇게 막 극단적으로 하는 편은 아니라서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빵을 하나 챙겨가고, 오늘은 청첩장 모임이 있어서 챙겨갑니다. 양재천에 도착했는데 아, 정말 시원합니다. 지금 집에서 여기까지는 삼 킬로미터 지점이고 이 킬로미터는 좀 쉬면서 인증샷 좀 찍고 쉬다가 출발, 다시 출발을 하려고 해요. 이제 하루도 운동 안 하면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집 앞에라도 나오게 되더라고요. 저 오늘 슬로우 러닝을 하려고 나왔는데 페이스를 보니까 또 뛰게 돼가지고 숫자의 노예가 된 것 같습니다. 동네에 이런 천이 있다는 게 너무 행운이에요. 너무 더워. 아, 오 킬로미터를 다 뛰고 <laughs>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얼굴이 열이 너무 올라와서 요즘에 그래서 끝나고 꼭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아, 목말라. 아, 얼굴이 너무 달아올랐어. 오, 땀 장난 아니네. 빨리 씻고 얼굴도 진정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러닝할 때 피부가 열감이 올라와서 수분 앰플 관리를 하고 있는데 운동 후에는 피부 관리도 좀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얼굴에 열감이 올라오면 이렇게 모공이 또 넓어지거나 수분 조절이 잘 안 돼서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 후에는 꼭 팩을 해주거나 수분 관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또 관종은 아니어서 올리지는 못해.
잘 만들었어.
아, 근데 저도 이럴 땐 가끔 또 관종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요.
음,
근데 이게 차마 아, 너무 부끄러워서 못 올리겠어.
진짜? 한 번이 힘든 거예요.
감-
뭐 내가 친구한테 야, 나는 근데 관종 안 돼 그랬더니 야, 니 관종이야. <laughs> 아, 그래? <laughs> 어, 조용한 존나 관종.